로마 시대의 원형 경기장. 오늘날에도 오만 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은 대형 경기장이라 한다. 하지만 이천 년 전 로마는 최대 팔만 명이 수용 가능한 거대 경기장인 콜로세움을 불과 구 년 만에 건설했다. 더 놀라운 것은 층별, 각 섹션별로 입퇴장 게이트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 대규모 인원이 관람해도 오 분 만에 모든 인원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대단히 효율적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이다. 경기장 건설에 쓰인 자재만 해도 석회석 십만 톤, 철근 삼백만 톤이 들었는데 콘크리트의 수준은 오늘날과 같은 강화 콘크리트로 물속에서도 굳을 정도로 그 성능이 매우 우수했다. 당시 로마인들은 이런 콘크리트를 시멘텀이라 불렀는데 이것이 오늘날 시멘트의 어원이기도 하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최초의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이 들어선다. 이러한 원형 경기장 역시 제국 곳곳에 세워졌었다. 콜로세움 지하의 승강기. 콜로세움 지하에는 검투사들의 방과 사자, 표범, 호랑이, 코끼리, 기린, 늑대, 곰 등 수백 마리 수백 종 맹수들의 우리가 있었고 이들의 운반을 맡는 도르래 장치를 이용한 승강기가 있었다. 승강기는 맹수뿐 아니라 경기장의 현실감을 극대화하기 위한 야자수, 바위 등의 소품 운반에도 이용됐다. 로마시대 건축술, 축, 압축 공법. 원형 경기장의 구조를 보면 그 치밀한 공법에 놀라지 않을 수 없다. 경기장은 아치형으로 층마다 뚫려 있었기 때문에 첨단 공법이 아니면 그 하중을 견디기 어려운데 경기장들은 이백에서 삼백 년 주기로 강진의 피해를 겪었음에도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멀쩡히 남아있다. 공법의 비밀은 이렇다. 아치 상단에 수직 방향으로 적재물을 쌓게 되면 무게가 양쪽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결국 기둥으로 무게가 전달된다. 이런 걸 전문 용어로 축압축 공법이라 하는데 축압축 공법의 달인이었던 로마인들은 이를 건축물에 널리 응용했기 때문에 당시 대형 건축물들엔 유독 아치와 복도로 이루어진 벌집 구조가 많았다. 로마 건축의 백미, 콘크리트 돔. 오늘날에도 거대한 돔 건축물은 정밀한 공법을 요한다. 그런데 천구백 년 전 로마인들은 오직 콘크리트만을 이용해서 직경 사십삼 미터나 되는 거대한 실내 돔을 만들었으니 기원 후 백십팔 년에 지은 판테온 신전이 그것이다. 이는 현재까지도 세계에서 가장 큰 비강화형 콘크리트 돔이다. 축성 방법은 이렇다. 안정적인 구조를 위해 외벽을 무려 육 미터 두께로 만들고 하중을 견뎌내기 위해 지붕은 위로 갈수록 가벼운 물질의 콘크리트를 사용했다. 높이마다 콘크리트의 무게를 달리하기 위해서 콘크리트의 혼합 재료를 아래에서 위로 무거운 현무암 돌멩이 물에 뜨는 부석 순으로 집어넣었음. 다만 꼭대기 부분만큼은 지름 구 미터의 창을 내어 가장 취약한 부분에 하중이 생기는 것을 막고 판테온 내부에 빛이 들어오도록 했다. 특이한 건 돔의 만곡부를 따라 원을 그릴 경우 네모난 건물 내부에 거의 정확히 들어맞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이다. 로마 시내의 아파트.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는 천구백삼십 년 서울 충정로의 유림 아파트이다. 그런데 로마는 이천 년 전부터 아파트를 짓고 살았고 이는 당시 가장 보편적인 건축물 중 하나였다. 시민들은 주로 이 층에서 오 층의 아파트에 살았고 가장 높았던 것은 높이 이십사 미터의 팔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도시화로 인구가 급증하다 보니 부족한 주거지를 해소하기 위한 자구책으로 복층의 콘크리트 건물이 등장했던 것으로 이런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로마 시대 이중 창문. 로마인들의 뛰어난 발명품들 중에는 유리창도 있다. 이는 기원전 일 세기 중반 유리 불기법이 고안되면서 가능해졌는데 로마인들은 여기에 한 단계 더 나아가 단열 효과가 뛰어난 이중창을 고안해낸다. 이중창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이런 양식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와서야 현대사회에서 보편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당시 로마의 창틀에는 유리창을 끼울 수 있는 홈이 두 줄씩 나 있었는데 간격은 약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 오늘날과 거의 유사한 구조였다. 이러한 이중창을 통해 채광은 물론 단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었음은 물론이다.